네, 안녕하세요.
보세요.
네, 박우영입니다.
아, 예, 수고하십니다. 피디님 수고하십니다.
네, 네.
이거 포항 이동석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예.
이장로님. 예, 오랜만입니다. <laughs> 예.
예, 그래서 뭐, 요새 어떻게 뭐, 내가 건의할 게 있어서 한번 내 생각인데,
예, 예, 말씀하세요.
우리 이제 그 대통령 선거도 놔두고 이래서, 이번에 좀 그걸 좀 뭐 해가지고 참전수당이라도 좀 받았으면 좋겠는데 싶은데, 예, 예.
네네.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각 지부마다,
네네.
현수막을 하나, 그 현수막을 제작해가지고 각 지부마다, 예, 현수막을 제작해서 우리 그 참전수당 뭐, 그 PD님 말씀대로 뭐 소득 제외 105만 원 최저생계비 뭐 그렇게 쓰든지 안 그러면은, 우리 그, 국가에서 우리 참전수당 국가 배상하라 그러든지 뭐 어떤 좋은 문구를 생각해서 각 지부마다 어떻게 각 시도 단위로 그렇게 지부마다 조금 현수막을 한번 걸었으면은 효과가 아니겠나.
아하. 음, 예, 네, 네. 음.
그 뭐 단체로 모여가지고 하자 그러니까 그것도 힘들고 하니까.
아, 진짜, 예, 예, 예. 아주 좋은 생각이네.
예, 예.
예.
그러면 또 뭐 여러 사람 시민들 다 보니까
그럼 뭐 좋은 문구를 좀 생각해가지고 말씀하시지, 아니면.
그 뭐 좋은 문구야 뭐 내보다도 PD님이 잘 안 하시겠습니까? 또 뭐 훌륭한 분들도 많이 있고 해서.
아이고, 그런 말씀하시면 안 돼. 그보다도, 이런 거는 지금 월참에서 해야 되잖아요.
예. 예, 그렇지. 원칙은 월참에서 해야 되는데.
예, 월참에서 저기 뭐, 다른 뭐 회원 모집도 현수막 달고 했잖아요.
예, 예.
근데 그런 거 회원 모집 현수막 다는 것보다 이런 거 현수막을 하는 것이 더, 우선적인 일 같은데, 근데 이런 데는 관심이 없단 말이에요.
야, 그렇지요. 예, 예, 맞아요. 근데 그 회원 모집하는 거는 그거는 하면 안 되고.
예, 네. 아니, 뭐 해도 좋은데, 이거보다 안 급하잖아요.
예, 예, 예. 예, 안 급하지요. 예, 회원은 뭐 나중에 해도 되고.
우선 급한 거부터 해야지.
예, 그래서 그걸, 예,
근데 우리는 이게 급한데, 자기는 저기, 그게 급한 거지.
예, 원래는 그 월참에서
예, 음.
주관해가지고 그래 하는 게 원칙인데 뭐 그분들이 암만 그 얘기를 해도 안 하겠다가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잖아요.
아, 그러면 하라고 전화도 하고, 이제 독려를 하고 이렇게 해야지.
예.
뭐, 내가 방송만 하지. 우리 전우들은, 우리 월참에다 전화 한 통 하는 사람이 없어요.
아, 그래요.
나한테만 이렇게 전화를 해요. 나한테 전화해도 소용없어요.
아,
월참에다가 전화를 해가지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하고, 지금 나한테 전화하시는 거, 월참에다 전화해야 됩니다.
예. 예, 예, 예. 아마 내가 그것도 한번 할게요, 내가.
예, 예, 거기를 하셔가지고, 이런 걸 우리 전우들이, 우리 이장로님 뿐만 아니고, 우리 전우들이 전부 월참에다가 이렇게 항의 전화도 하고, 건의 전화도 하고 막 이래야 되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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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뭐, 월참에다 하든지, 안 그러면 우리 요 포항 지부에 가가 내가 얘기를 한번 하든지 할게요, 한번.
지부 지혜도 뭐, 해도 되는데, 지부 지에서는 위에다 감히 말을 못해요. 겁이 나가지고. 뭐, 그냥 무서워가지고 딸딸매. 그러니까,
희한하네, 참.
거기 회장한테, 저기 본부에다 직접 전화하세요.
아, 그래요.
예, 본부 직접 전화해야지. 괜히 그거 해봤자 올라가지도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피디님, 우리가 직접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이 지부나 지회에서 하는 것이 입김이 더 아니습니까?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직접 하는 게 낫습니다. 예.
아, 그래요.
지회 지부에서는 아예 전화도 안 합니다. 예.
<laughs> 참, 그러니까 이게 안 되지요.
무서워가지고.
지부 지회에서 힘을 써야 되는데.
도대체가 무서워가지고, 그냥 눈치 보고, 잘못하면 잘릴까봐, 징계 먹을까봐, 그냥 뭐 벌벌벌벌 떨어요.
예. 지부 지회에서 힘을 써줘야 되지, 그래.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그래.
그건 우리 생각이고, 현실은 그렇지 않다, 이 말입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 전우들이 직접 뭐 찾아가든 전화를 하든 막 이렇게 해야지, 방송 아무리 떠들어도 들은 척도 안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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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예, 예.
그러면은 내가 그쪽에 지부 지회나 그 어디 전화번호 하나 문자를 하나 여주세요. 네, 한번 이 얘기 한번 전화 한번 할게요.
그런 건 저한테 문자 넣어달라지 말고,
예,
02 해가지고 114에 물어서 월남전 참전자의 전화번호 물으면 다 가르쳐줘요.
예, 예. 아, 예, 예, 예.
제가 어떻게 이런 걸 일일이 방송을 다 합니까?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아, 아, 그렇지요.
제가 전화번호 외우지도 못하고, 예, 그런 건 직접 전화를 02 114 물어보면 다 나오는 건데, 뭐 월남전 참전자의 중앙에 전화번호 가르쳐 달라든지,
아, 예, 예, 예. 아, 예. 예, 중앙에 전화번호 해야지요.
그러니까 월남전 참전자에, 그리고 저기 지부는 지부, 저기 광주 지부면 광주 지부, 뭐 이렇게 하면 월남전 참전자의 광주 지부 전화번호 다 나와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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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회도 말이죠. 뭐 해운대 지회 뭐 이렇게, 월남전 참전 해운대 지회 뭐 051 해가지고 114 물어보면 다 나와요. 그런 거를 나한테 전화해 물어본 사람들 좀 답답해 죽겠어.
근, 그런데 예,
114가 있는데 왜 나한테 내가 114입니까?
아, 아, 그래요.
예.
예, 그래 내가 가만 생각해 보니까 우리 개인들이 그 한다고 해가 그 사람들이 콧방귀나 끼겠나? 우리 지회나 뭐 지부에서 해야 되지.
아, 그럼 하지 마이소. 뭐, 아무도 하지 말고, 아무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되지. 콧방귀를 끼든 안 끼든 여러 사람이 전화를 막 해대야, 아, 이거 해야 되는구나, 느끼게끔 해줘야지.
아, 예, 예,
아, 내가 한 사람 전화한다고 뭐 콧방귀나 끼겠나 이러면 하지 말아야지, 뭐.
예,
니 뭐, 내 말고 다 한 사람 말타 이러면 안 하는 거요, 그냥.
예, 예, 예.
그러면서 막, 지금 행동 안 하면서 나한테 문자 다는 거 보면 말이야, 니가 해라, 뭐, 잘해봐라, 뭐, 금방 뜨는 사람 많아요.
그래, 어,
아주 웃기는 사람들 많아. 이 전화, 저기, 댓글도 말이죠.
예,
댓글을 달라면 뭐 건설적인 거, 뭐 건의하는 거, 이런 거 다는 게 아니라, 무엇이 뭐, 안 되는 소리 하지도 마라, 뭐, 대도 안 하는 소리 하지도 마라, 뭐, 떠들지 마라, 시끄럽다, 조용히 해라, 뭐, 이따위 소리나 계속 올리고, 무슨 뭐, 사람 약이나 올리고 말이죠.
<laughs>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러면 안 되는데.
성질이나 돋구고, 아주 못된 놈들이 많아가지고, 이 방송도 힘들어요.
근데 우리 그 박 PD님은 뭔가를 좀 해보려고 그래 하는데 내가 볼 때는 이게 뭐 협조가 안 돼 그런지.
짜증나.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나는 방향만 잡아주는 거지.
예.
내가 뭐 중앙회장도 아니고, 나는 방향만 잡아주면 전우들이 말이야, 그 방향을 따라서, 중앙회장이나 말이지, 전화도 하고 여기저기 땡기고, 찾으러 가고 말이야, 이렇게 움직여줘야지.
아, 그렇지요. 그래, 예,
내가 무슨 죄 짓다고 내가 쫓아다니고 내가 방향 잡아주는 것도 바빠 죽겠는데, 여기저기 전화해야 되고 내가 그럽니까?
예. 그래, 이번에, 예, 예. 그래, 이번에 기회가 뭐, 이번에 딱 5번 좀 이렇게 강력하게 할 기회인데, 한번 뭐 모임을 하든가, 뭐 한번 데모를 한번 하든가, 가을 때 가지고는 한번 해야 될 것 같아.
아니, 모임을 하든 데모를 하든 월참에서 주도를 해야지.
예, 예, 그렇지요.
우리가 못합니다.
예,
월참 보고 해달라고 자꾸 해야지.
예, 예.
그 말들은 뭐합니까? 봉급 사먹고 조직 사먹고 조직도 전국적인 조직을 갖고 있는데 우리가 무슨 조직이 있습니까? 사람이 있습니까?
그렇지, 맞아요.
뭐 자금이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는데 우리가 어떻게 해요?
그런데 월참에서,
조직 있고 자금 있고 말이야. 그 끝발이 있는 막 법적으로 보장된 월참에서 해야지. 누가 합니까?
예, 그러니까 월참에서
월참 보고 해달라 그래야지. 왜 나한테 전화 안 하고.
안 하있게다 답답하있게다 하는 거 아닙니까?
아, 월참에 하라고 전화해봤어요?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참고를 몰라서 이제까지 그랬는데, 이제, 예.
참고 왜 몰라요? 저기 114 물으면 다 아는 거를.
아, 그래. 하여튼 뭐, 하여튼 뭐, 한번 해봅시다. 하여튼 간에. 그 뭐,
아, 전우들 진짜 답답해 죽겠어. 앉아가지고 말이야. 시비나 걸고 말이야, 앉아있고. 아니, 내가 이렇게 방향을 잡아주면은 월참이고 말이야, 찾아다니면 국회의원이고 쫓아다니면서 말이지, 해주라 하고 좀, 우리 전우들 전부 다 같이 빨가벗고 뛰어야 되는데, 이거는 뭐 내보고 다 하라 그래, 내보고.
맞아요.
내가 어떻게 다 합니까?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나는 방향 잡아주고 말이야, 이게 집중해주고 말이지, 이렇게 하면은, 그것만 해도 말이야, 고맙게 생각해야 되는데, 뭐, 니가 해라, 니가 해라. 미친놈 소리 말이야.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말이지.
예.
지는 가만히 앉아가지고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니가 해라, 니가 해라. 그런다고 그런 사람들 뭐 후원도 안 해요.
그러니까
후원도 안 하고 말이야. 구독도 안 하는 놈들이 말이야. 꼭 말만 많아. 야, 음?
주동자가 없으니까 이제 뭐, 이제 그런데, 어제가 뭐 개인적으로도 뭐, 그래 한번 해보죠. 뭐, 뭐.
네, 우리 전우들이 전부 좀 나섰으면 좋겠어요.
예, 맞습니다.
이런 때 전우들이 전부, 나서야 되는데, 전부 니가 해라, 니가 해라, 이러고 내보고 하라 그래요. 아, 나 참, 나 이렇게 답답한 전우들 내가 진짜 일 못 해먹겠어. 아, 짜증나서 말이죠.
음, 예, 예, 잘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전화 주셔서 고마운데, 우리 전우들 들으라고 이거 방송 좀 해가지고, 전우들한테 욕 좀 해야 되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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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예, 들어가세요. 예.